직거래를 제외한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조사하였습니다. 마포구 아파트 열네 개 단지입니다. 본 영상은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만들어졌으며 백 퍼센트 실제 거래 신고된 자료만 취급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서울시 마포구 대흥동에 위치한 대흥동 태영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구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팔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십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서울시 마포구 염리동에 위치한 염리 삼성래미안 이천일 년식 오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서울시 마포구 도화동에 위치한 도화동현대 천구백구십육 년식 천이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상암월드컵파크 사 단지 이천육 년식 칠백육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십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팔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. 서울시 마포구 신공덕동에 위치한 신공덕 래미안 삼 차 이천삼 년식 삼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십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디엠씨 상암 센트럴파크 일 단지 이천구 년식 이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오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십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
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서울시 마포구 신공덕동에 위치한 신공덕 일 차 삼성 래미안 일 이천 년식 팔백삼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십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서울시 마포구 염리동에 위치한 상록 천구백구십칠 년식 육백칠십팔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칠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서울시 마포구 아현동에 위치한 사만나띠르빌 이천삼 년식 칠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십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위치한 성산시영 대우 천구백팔십육 년식 천삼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팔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서울시 마포구 중동에 위치한 마포중동현대 이천일 년식 사백칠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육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서울시 마포구 현석동에 위치한 래미안 웰스트림 이천십육 년식 칠백칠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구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십칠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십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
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상암월드컵파크 이 단지 이천삼 년식 육백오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위치한 성산시영 선경 천구백팔십육 년식 천삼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